네, 이 시간은 가수를 하면서 노래 강사를 하고 계신 두 분, 네, 주채연 씨, 공세경 씨를 모셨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주최 모달 강사 가수 주채연 인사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공세경 인사드립니다.
네, 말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저들 인사를 다 잘하네요. <laughs> 네, 무더웠던 여름 어떻게 지내셨어요?
아, 그럭저럭 잘 보내고 있습니다.
네, 세경 씨는 어떻게 보냈어요?
아, 저는요, 예, 글쎄 어떻게 보냈을까요?
네.
그냥 여름이 훅 가버렸습니다.
이렇게 센스가 만점입니다. <laughs> 네.
그러게요, 참.
자, 오늘 주채연 씨, 정말 이 가을이 이제 다가왔잖아요.
네. 네. 네.
가을하면 우리 노래 강사들도 여러 가지 노래를 다 이렇게 이제 바꿔서 우리가 하잖아요.
네.
예, 어떤 노래를 오늘 소개해 주시겠어요?
네. 계절이 바뀌었잖아요.
네.
그래서 바뀐 만큼 뭔가 좀 센치 노래를 찾아봤거든요.
네.
귀뚜라미가 울고 뭔가 그래도 문 밖에 바람이 부는 소리 있잖아요.
참. 예.
그래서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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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나나요, 그 노래?
네, 바람, 바람, 바람. 네, 생각납니다.
그래서 바람 바람의 노래를 제가 준비해봤습니다.
자. 네, 우리 주채연 씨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?
네, 예.
네, 음악 주세요.
네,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 바람 바람. 여러분 같이 박수 쳐주시면서 들어보겠습니다. 문 밖엔 귀뚜라미 울고 산새들 지저귀는데 내 님은 오시지는 않고 어둠만이 짙어가네. 저 멀리에 기타 소리 귓가에 들려오는데 언제 님은 오시려나 바람만 휘날리 부네. 내 님은 바람이던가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 오늘도 잠 못 이루고 어둠 속에 잠길래 그대 이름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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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그대 이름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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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놓고 가는 바람. 나를 놓고 가버렸어요.
네, 잘 들었어요.
네.
야, 이러다가 정말 바람이 나서 훅 날아가면 어쩌죠?
안 되죠.
그냥 가을을 느껴야 되겠죠?
그런데 여성들은 정말 그 계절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맞아요.
우리 주채연 씨는
근데 계절은 남자가 타는 건가?
가을 원래 봄은 여자가 타고 가을은 남자가 탄다고 그랬는데 요즘은
그렇죠? 응. 근데 여자가 타요. 왜요? 왠지 모르게.
왜 그런지 아세요?
쓸쓸해. 응.
네. 갈수록 여자는 남성화가 돼가고 남성은 여성화가 돼가고.
맞아요. 그렇죠. 왠지 막 여자가 좀 쓸쓸해진 것 같죠. 예.
<laughs> 네.
<laughs> 그렇죠.
씩씩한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래도 또 남편에게는 예쁜 여성의 모습이 좋겠죠?
네.
네.
여자는 예쁜 옷을 입어야 돼.
네. 원래 워낙에 예쁜 옷을 많이 입고 오시니까 제가 눈이 네.
그래서 제가 봐보세요. 제가 머리를 좀 바꿔주지 않았나요? 가을 되니까 좀 뭔가 좀 가을 분위기 옷도 좀 제가 바꿔 입고 왔어요.
네네. <laughs> 네.
이렇게 가을 예쁘죠?
아유, 좋습니다. 가을 색깔로. 네. 예쁩니다.
가을 분위기 탄 여자.
<laughs> 네.
죽인다 그러네. 죽인다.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, 주체 죽이네. 그러네요. <laughs> 네, 그럴게요.
네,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노래 좀 준비해 주셔가지고 우리 시청자들에게 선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